입니다. 아, 오늘 모신 강사님은 파티 그 학교 있지요? 거기 연구소에 계세요. 이선우 강사님이십니다.
와.
홍대 시각 디자인과를 나오셨고요. 복수 전공으로 서양화까지 하셨습니다. 그래서 많이들 물어봐 주시고요. 웹툰 작가로도 지금 활동하시고 계시고 이렇게 많은 전시회뿐만 아니라 대회 또 수상까지 하셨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웹툰을 꿈꾸는 학생 또는 아까 얘기했지만 디자인과 서양화 전공하는 학생들에게 도움이 되는 강연이었으면 좋겠고요.
어.
그래서 오늘 그러면 강사님과 함께 수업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파티에 어, 율곡고 학생들 몇 명 왔었어요. 혹시 여기 왔던 학생들 있나요? 아, 진짜? 어, 반가워요. <laughs> 선생님 여기서 어, 사진 찍어주는 거 도와주셨어요. <laughs> 선생님 지금 파티에서 일을 하고 있고, 여기 일러스트레이션 스튜디오라는 곳에서 연구원으로 삼 년 동안 일을 했고, 지금은 운영기획팀의 홍보랑 기획 그리고 어, 손님들 오시면 이렇게 대외 협력을 맡아서 하고 있어요. 제가 고등학생 때를 좀 떠올려 보니까 대학 가면은 뭐 배우는지 전혀 모르겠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소개해주면 좋을 것 같아서 제가 배운 거를 간단하게 나눠보고자 합니다. 어, 이 사진은 제가 파티 학생들이랑 같이 라떼 투어를 떠난 거예요. 그래서 왜 라떼 투어냐면 선생님이 졸업한 지 벌써 한 팔 년이 넘었어요. 팔 년? 칠 년? 네, 칠, 팔 년 정도 됐는데 학교가 너무 많이 변해서 아, 나 때는 이게 이랬어. <laughs> 나 때는 이랬어 해서 라떼 투어라고 이름을 붙여서 같이 이렇게 투어를 떠났었는데, 이때 찍은 사진들이랑 같이 이제 각 과의 그 분위기랑 이런 걸 좀 알려줄게요. 시각 디자인과를 먼저 설명을 하면은 실기실 앞에 로비가 이렇게 생겼고요. 그때 졸업 전시를 하고 있었어서 이제 졸업 전시가 뭐냐면 이제 미대를 가면 모든 학생들이 다 거쳐야 하는 그런 과정인데, 내가 사 년 동안 연구한 게 이겁니다를 이렇게 전시하는 거예요. 만약에 여러분이 어느 대학에 갈지 좀 고민이 되고 어떤 거를 하고 싶은지 알기 어렵다면 졸업 전시를 한번 가보세요. 뭐 진짜 추천하고 싶어요. 지금은 어떤지 모르겠는데 시각 디자인에는 줄여서 시디라고 하거든요. 사진 전공, 영상도 있고 그래픽 디자인, 편집 디자인, 브랜딩 이런 식으로 있어요. 사실 이게 전체이지 않을 거예요. 요즘은 또 워낙 뭐 에이아이도 발전하고 되게 다양해서 이게 뭔가 더 있을 수도 있는데 선생님이 다닐 때는 이 정도였던 것 같아요.
아, 이럴 수가. 일러스트를 빼먹었네. 세부 전공이 되게 다양하게 있는데 요 중에 하나를 골라야 되냐? 그런 또 아니에요. 그래서 이걸 막 넘나들면서 다 이렇게 체험을 해볼 수 있고 다양한 매체, 매체들을 다뤄볼 수가 있어서 내가 뭘 좋아하는지 그냥 이렇게 이미지 만드는 건 좋아하는데 뭘 좋아하는지 모르겠다 하면 시디과를 좀 선생님은 좀 추천하고 싶어요. 그리고 학교 가면은 학원에서 좀 알려주는 것처럼 툴이나 프로그램 사용법을 이렇게 알려주진 않아요. 그런 건 이미 유튜브 검색하면 다 요즘은 다 나오고, 방법을 알려주기보다는 이제 스스로 어떻게 내 나만의 언어를 발견을 하는지 그런 걸 위주로 알려주는 편이에요. 저는 다 좋았는데 일러스트레이션을 좀 집중적으로 배우고 싶었어요. 그래서 그림을 그리고 싶었는데 그걸 집중해서 할 수 있는 수업이 몇 개 없어서 어, 아쉬운 마음에 이제 회화과를 복수 전공을 하게 됐어요. 이거는 순수 미술이라 디자인이랑은 조금 달라요. 디자인은 좀 문제 해결을 먼저 염두에 두고 시작을 한다면 순수 예술은 나를 표현하는 거에 좀 더 중점을 두거든요. 보시다시피 되게 큰 그림이 많죠. 교수님들이 이렇게 큰 그림, 이거 사실 이런 것들은 되게 일반적인 크기고 키를 제가 백육십 정도 되거든요. 제 키를 훨씬 뛰어넘는 어, 캔버스에 이렇게 그림을 많이 그리다 보면은 화방에서 파는 재료들이 되게 귀여워 보여요. <laughs> 그럼 그림만 그리나요? 그렇진 않아요. 그림을 그리지 않고도 나를 표현하는 게 중점이기 때문에 뭐 설치나 조각, 뜨개질을 하기도 하고 춤을 추기도 하고 영상을 만들기도 하고 이게 열려 있어요. 웹툰! 웹툰 작가의 길이 <clears throat> 여러 가지인데 어, 여러분들이 아마 웹툰 작가 하면 떠올리는 게 네이버, 카카오, 레진코믹스 이런 큰 대형 플랫폼에서 정식으로 작품 연재하는 모습을 떠올릴 것 같아요. 많은 웹툰 작가 지망생들이 이걸 목표로 작품을 준비하고 있기도 하고요. 어, 이런 대형 플랫폼에서 연재하는 것만 방법은 아니에요. 저는 인스타그램에 <laughs> 만화를 연재하고 있는데요. 인스타그램에 올리는 웹툰을 인스타툰이라고 해요. 그래서 요즘 인스타툰이 올해 칠월 기준으로 이백이십칠만 개의 게시글이 올라가고 지금 계속 이게 늘어나고 있어요. 되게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만들고 소비하고 있는데 여기는 로맨스나 개그, 뭐 스릴러, 이런 판타지 이런 장르가 확실한 게 아니라 조금 일상에서 겪을 법한 소소한 에피소드들이 주로 만들어지거든요. 그래서 조금 정식 플랫폼에서의 양상과 좀 다른 점은 어, 공감, 사람들 간에 공감하고 소통하고 댓글 남기고 이런 게 트렌드예요. 저는 <laughs> 미대에서 일을 하고 있는 그림쟁이로서 이제 파티에서 일하면서 있었던 에피소드들을 만화 형식으로 그려서 올리고 있어요. 이런 계정을 운영을 하고 있고요. 함께 볼까요? 반응이 좋았던 걸 하나 보자. 교수님이 일진 디엔에이를 보유하면 <laughs> 이런 일상물을 그리고 있어요. 웹툰을 인스타그램 올린다 하면은 많이들 궁금해하는 게 있어요. 어, 그거 원고비 못 받잖아요. 어떻게 계속해요? 라는 질문을 많이 하는데 어, 기성 웹툰 플랫폼에서는 웹툰을 이제 보러 사람들이 막 몰려오잖아요. 그럼 그 사람들을 대상으로 광고를 막 해요. 그 광고는 어떤 기업이나 브랜드가 이제 주는 거거든요. 그 비를 이제 받고 인기도에 따라서 작가들한테 약속한 금액을 나눠줘요. 이게 일반적인 구조고, 인스타그램에 연재를 하면은 나, 내가 플랫폼이에요. 내가 사람들을 모으고 기업이 이제 인스타그램한테 뭐 부탁할 순 없잖아요. 그래서 작가한테 직접 요청을 해요. 그런 인스타툰을 보러 온 독자들을 대상으로 광고를 이제 부탁을 하거든요. 온라인에서 이런 식으로 활동하는 사람을 이제 웹툰 작가라고 보통은 여기선 하지 않고 인플루언서라고 <laughs> 부르는 것 같아요. 그래서 사실 저한테 이제 광고를 주시는 분들은 저를 만화가가 아니라 어, 인플루언서님 이렇게 <laughs> 얘기를 많이 하세요. 사실 기성 웹툰도 그렇고 인스타툰도 그렇고 광고 수익은 진짜 일부예요. 매력 있는 콘텐츠를 내가 만약에 갖고 있으면 이걸로 굿즈도 만들 수 있고 어, 단행본도 낼 수 있고 어, 이모티콘도 낼 수 있고 뭐 드라마가 될 수도 있고 영화로도 나오고 이런 식으로 얼마든지 수익을 이렇게 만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웹툰 작가 되려면 그림 얼마나 잘 그려야 되나요? 라는 <laughs> 질문을 많이 하거든요. 웹툰 작가 하면은 되게 화려한 작화 실력을 뽐내는 모습을 많이 상상하는데 꼭 그래야 되는 건 아니에요. 제가, 제가 진짜 좋아하는 작가님 한 분 소개시켜주고 싶은데 급양만화라는 <laughs> 분이거든요. 그림을 잘 그렸나요? 네, 이분은 그림을 그림판에 마우스로 그린다고 하시더라고요. 인기 비결, 인기 비결 뭔 것 같아요? <laughs> 제 생각에는 독창적인 상상력? 어떻게 이런 생각을 하지? 어이없기도 하고 소개시켜드리고 싶었어요. 어, 웹툰 전공을 해야만 웹툰 작가 될 수 있나요? 일단 저를 보면 아니고요. <laughs> 그리고 저랑 이 년 넘게 같이 팀으로 활동하고 있는 되게 멋진 작가님이 있거든요. 작가님 또 소개시켜드릴게요. 마지노라는 작가님이고요. 어, 이분은 법대를 나왔어요. 그러니까 미술 쪽은 전공이 전혀 아니에요. 근데 만화가가 된 거예요. <laughs> 이런 경우 너무 많아요. 이런 경우 진짜 너무 많고, 버찌와 뚠따따라는 이제 강아지 웹툰을 원고료를 받으면서 한 이 년 넘게 연재를 하셨어요. 그러니까 미술을 전공할 정도로 이렇게 좀 고민을 많이 하셨던 것 같은데 결국은 법대를 가서 광고회사에 가서 약간 엔잡으로 <laughs> 웹툰 작가가 됐어요. 어, 이런 분도 있고 정신과 의사를 하면서도 뭐 만화를 웹툰 작가가 될 수 있어요. 정신과 의사 켈 선생이라는 분도 추천드리고 싶은데 어, 전공자가 아니지만 전혀 다른 분야에 있는 분들이 이제 생각하는 방법, 그리는 방법이 전공하는 사람들하고 좀 달라서 좀 신선하고 새로운 느낌인 것 같아요. 작품 활동하면서 저, 저도 주변에 만화 그리는 분들 많이 만나는데 전공자가 몇 명이었나, 그러니까 만화 애니 전공자가 얼마였나 절반 이하였던 것 같아요. 웹툰 작가로의 길은 넓고 다양하다라는 걸 좀 보여주고 싶었어요. 과연 제가 처음부터 잘 됐을까요? <laughs> 저 되게 미래를 걱정하는 사람이었는데요. 웹툰 작가가 처음부터 대중한테 인정받고 사랑받기는 좀 쉽지 않아요. 그래서 그러려면 이제 계속 시도를 해야 되고 시간이 좀 필요해요. 저는 어, 그 시간이 필요한 기간 동안에 만화가가 아닌 또 다른 직업을 가졌었어요. 파티에서 연구원으로 일하기도 하, 했지만 그전에는 디자이너로 일을 했었어요. 빨리 다음 작품을 그려야 되는데 시간을 다른 일 하는데 돈 버는데 쓰는 게 시간을 빼앗고 있다고 생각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모든 직장인의 꿈이에요. 이거는 유튜버 되는 거. <laughs> 그래서 저도 유튜브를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코로나 시기에 제 주변 작가들이 인터뷰를 하면은 아, 대박이 나겠지? 애드센스로 수익도 내고 이제 인터뷰한 작가들도 빵 떠서 막 홍보도 되고 이런 걸 상상했거든요. 근데 제가 돈이 없어서 문화재단에 기획서를 내고 이제 장비를 얻어다가 영상을 세 편 찍어 올렸어요. 이런, 이런 거를 찍었어요. 주변의 작가들을 소개하는 그런 영상이었는데 과연 제가 의도했던 대로 됐을까요? 결론부터 얘기하면 대실패! 조회수가 백 개도 안 나오고 <laughs> 구독자 아직도 천 명이 안 돼요. 이제 원하는 바는 달성이 전혀 안 됐는데 되게 재밌는 사건이 일어났어요. 영상을 백 명도 안 봤다 했잖아요. 근데 이 영상을 본 온라인 미술 교육 플랫폼이 하나 있었거든요. 거기 백, 조회수 백 개 중에 그중 한 명이 그 플랫폼 매니저였던 거예요. 클래스 오픈 안 해볼래요? 이런 식으로 연락이 왔어요. 그래서 어, 수업을 개설할 수 있게 된 거예요. 그런 식의 되게 재밌는 사건도 있었고, 제가 인터뷰했던 작가님들한테도 그 매니저가 같은 제안을 했어요. 어? 클래스 오픈 해보실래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그 작가님들이 갑자기 빵 떠서 막 유명인이 되진 않았지만 그분 그분들한테도 클래스 오픈의 기회가 주어졌다. 그리고 무엇보다 <laughs> 영상을 본 사람 백 명 중에 교수님이 한 명 있었어요. 그래서 교수님이 너 문화재단에서 장비를 받았어? 파티에서 같이 일해볼래? 라고 <laughs> 연락을 주셨어요. 그래서 취업을 하게 됩니다. 신기하죠? 파티에서 일을 하는데 여기가 좀 특이한 학교잖아요. 그래서 좀 사건 사고가 끊이지도 않고 학생들이 너무 해맑아요. 그래서 <laughs> 에피소드가 막 넘쳐나거든요. 그래서 제가 아무도 안 시켰지만 퇴근 후에 이제 학교에서 일하면서 보고 듣고 뭐 겪은 일들을 이제 만화로 그려서 인스타그램에다 이제 올리기 시작했어요. 재미로 그린 만화였는데 좋은 반응을 이끌어내가지고 제작 지원도 받고 얼마 전에는 이제 안그래픽스랑 단행본 출판 계약도 했어요. 얘기하고 싶은 거는 나를 구성하는 것이 다양할수록 작품도 더 다채로워진다. 어쩔 수 없이 돈 때문에 디자이너로 일했던 시간, 유튜브 시도했는데 망했던 <laughs> 시간, 이런 뭔가 헤맸던 시간들이 지금의 저를 만든 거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합니다. 책상 앞에 앉아서 내가 이렇게 작업에 몰두하는 시간만 작업을 하는 게 아니고 그 외적으로 내가 생활하는 거, 사람들하고 얘기하고 친구들하고 시간을 보내고 다른 활동을 해본 그런 모든 시간들이 다 작품 활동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돌아가는 것처럼 보이는 길, 우리는 되게 쇼트컷 좋아하잖아요. 뭔가 단축키, 뭔가 어, 이런 비밀만 알면 빨리 달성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을 알고 싶어 하는데 그게, 안, 그게 아닌 뭔가 돌아가는 것 같고 버려지는 것 같은 시간들이 사실 나만의 컨텐츠를 쌓는 배움의 시간이다, 이런 얘기를 해주고 싶었어요. 기회가 오기를 기다리면서 버티는 시간이 저는 칠, 팔 년 정도 됐던 것 같아요. 좀 힘들었거든요. 특히 재정적으로 좀 많이 <laughs> 힘들었어요. 근데 이제 대부분 예비 창작자들, 이제 막 시작한 예술가들을 도와주는 프로그램이 있거든요. 아까 제가 뭐 돈이 없어서 재단에서 장비를 받았다 했잖아요. 그런 프로그램들이 많이 있어서 소개를 시켜주고 싶어요. 여기는 한국만화영상진흥원이라는 곳인데요. 여기에 이제 웹툰에 관련된 이제 지원들을 많이 해주거든요. 보면 지원 공모가 있어요. 들어가면 어, 전국 학생 만화 공모전 모집 중이죠. 전국 초중고 재학생 및 동등 학력자 여러분 고등부 지원할 수 있어요. 대상 이백만 원을 노리고 <laughs> 한번 지원을 해보고 싶다면 시간이 얼마 안 남았어요. 팔월 십구일까지 어, 웹툰 scroll view 형식으로 삼십 컷에서 육십 컷 분량의 원고를 내면 그래서 대상을 받으면 이백만 원을 <laughs> 받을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공모전도 있고, 저 같은 경우에는 다양성 만화 제작 지원 사업이라는 거에 이천십팔 년이랑 이천이십삼 년 이렇게 두 번 선정이 돼서 지원금을 받았었는데요. 인기 장르보다는 비활성 장르를 지원해서 이제 대안적 성격의 만화, 그러니까 좀 특이한 만화를 지원하는 그런 사업. 육백 컷 이상으로 구성된 이십 화를 그리면 이천삼백만 원 주고, 삼백육십 컷 이상 그리면 뭐 천사백만 원 주고 이런 식으로 되어 있거든요. 어, 이런 식으로 지원하는 프로그램들이 되게 많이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알면 좋겠다. 시디과든 회화과든 뭐 만화든 뭐든 미술을 전공하게 되면 여러분은 앞으로 답이 없는 상황에 <laughs> 많이 직면을 하게 될 거예요. 지금은 시험 공부 많이 하고 있을 것 같은데 어, 출제자의 의도를 파악해서 정답을 맞추는 일을 계속 하고 있잖아요. 근데 미대에 딱 들어가는 순간 답이 없어져요. 그러니까 정답이 없는 거죠. 잘 그린 그림이 뭘까? 잘 그린 기준은 누가 만든 걸까? 어, 그 기준은 뭐 지금만 그런 걸까? 미래에도 그런 걸까? 또 그런, 계속 그런 질문들을 계속 하게 되거든요. 답이 없는 어떤 막막한, 막막할 때 쓰는 말이잖아요. 아, 답이 없네. <laughs> 그래서 좀 답답하고 불안할 수도 있어요, 이런 상황이. 하지만 답이 없다는 거는 모든 답이 될 수 있다는 뜻이기도 해서 어떤 무한한 가능성 속에서 나만의 답을 찾고 만들어가되 다른 의견도 얼마든지 수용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게 많은 것 같아요. 미대를 나오면 좀 그런 훈련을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뭐든 답이 될 수 있다 <laughs> 이런 생각을 가지려면은 아까 얘기한 것처럼 다양한 경험을 적극적으로 해보는 게 되게 중요해요. 저는 여러분들이 잘 해낼 거라고 믿고 차근차근 나아가다 보면은 원하는 곳에 도달할 수 있을 거라고 믿습니다. 만약에 좀 혼자 이렇게 해보다가 잘 안 되면은 제 인스타그램 주소 알려줬죠? 여기로 디엠을 주시면 제가 선배로서 도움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휴! 질문을 받습니다. <laughs> 어, 질문!
대학생활 몇 년 하셨어요?
대학생활 몇 년 했어요? 아, 아, 전공이 두 개인 거, 어, 되게 예리한데요. 저는 전공이 두 개여서 오 년 다녔어요. 사 년제거든요. 오 년 다녔어요. <laughs> 전공이 두 개면 전시도 두 번 해야 돼요. 졸업 전시를 보통 일 년 다 들여서 준비를 하는데 그것 때문에 오 년이 걸렸어요. 어, 네. 장르를 어떻게 정했는지. 아까 초반에 잠깐 짚고 넘어갔는데 직장을 다니면서 연재를 해야 됐던 상황이었어요. 그래서 물리적인 시간이 많이 없어가지고 정식 연재를 사실 염두를 할 수가 없었어요. 직장을 아예 관두고 뭔가 몰입을 하긴 어려운 상황이어서 인스타그램을 선택을 한 거고, 인스타그램에서 지금 스낵툰이라고 하죠. 쓱 훑고 넘어가는 되게 가벼운 그런 것들이 플랫폼 특성상 많이 이렇게 바이럴이 된다는 걸 알고 있었고, 인스타툰이라는 것도 하나의 장르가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일상을 나누고 그 안에서 소통하고 공감하고 위로해주고 이런 것들, 어떻게 보면은 플랫폼 특성상 그런 소재를 골랐던 것 같아요. 어, 네.
네. 아, 사용하는 프로그램. 저는 아이패드로 그리고 있고 프로크리에이트 쓰고 있어요. 마침 아이패드를 가져왔답니다. 보이나요? <laughs> 네, 이런 식으로 프로크리에이트 사용하고 있고요. 여기 들어가면은 이렇게 캔버스, 캔버스 페이지 보조로 이렇게 그룹 하나당 컷 하나가 되고요. 안녕하세요. 날개. 이 컷을 만들기 위해서 스케치를 이렇게 하고 쫄라맨으로 하고 이걸 조금 더 다듬고 그 다음에 이걸 이렇게 깔끔하게 한 다음에 톤을 붙이고 어, 말풍선을 그리면 완성! 이런 식으로 하고 있어요. 아, 입문할 때 어떻게 시작했는지. 저는 웹툰을 하기 전에 출판 만화를 좀 했어요. 출판 만화라고 했을 때 보통 떠올리는 그런 만화책방에 가면 쫙 꽂혀있는 그런 건 아니었고, 저는 좀 대안적인 성격의 좀 실험적인, 그걸 뭐라고 하냐면 독립출판이라고 해요. <laughs> 그래서 독립출판을 한 칠, 육, 칠 년 했어요. 그래서 그거는 출판사를 통해서 나가는 책이 아니고 내가 기획하고 <laughs> 내가 그리고 내가 만들고 내가 판매하는 그런 식의 유통 과정을 거치거든요. 그거를 좀 하다가 판매가 많이 안 이루어졌어요. <laughs> 네, 그래서 아, 좀 열심히 그렸는데 많은 사람들이 보지 않는 게 조금 아쉽기도 했고, 이제 출판사를 통해 만화를 내게 되면 출판사가 홍보를 해줘요. 근데 이제 내가 만들고 내가 홍보하고 내가 <laughs> 팔고, 이게 조금 여력이 출판사는 몇십 몇백 명이 하는 일이고 그건 나 혼자 하는 일이라 출력이 다를 수밖에 없거든요. 그 에너지가. 네, 그래서 그 어떤 한계를 느껴서 웹툰 쪽으로 오게 됐어요. <laughs> 독립출판 쪽은 되게 매력적이에요. 다양한 시도들이 있고 이게 책이라고 싶은 <laughs> 실험적인 시도들이 정말 많아서 한국에서는 제일 큰 독립출판 행사가 Unlimited Edition이라고 있어요. 십 년이 넘게 지금 운영이 되고 있는데 올해도 십, 시월인가 십일월쯤에 행사가 열리니까 한번 구경 가보세요. 진짜 재밌는 책 너무 많거든요. 아트북에 관심이 있다면 한번 가보는 걸 추천합니다. 오 분 남았어요. 빨리 질문. 네. <laughs> 어, 창작자에게 가장 필요한 자질. 그림을 중간에 한번 멈추면 이게 자전거도 달리다가 완전히 멈췄을 때 다시 가기 힘들잖아요. 그런 것처럼 완전히 멈추면 이게 다시 굴러가기가 <laughs> 힘이 많이 들어요. 멈추지 않고 가는 것? 그게 자질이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어, 네.
그림 실력을 늘리는 팁! 이거 되게 재미없는 답변일 것 같은데 많이 그려야 돼요. <laughs> 많이요 이런 답변을 해서. 대학에 가면 무식하게 많이 무식하게 많이 그리는 걸 시키는 수업들이 있거든요. 공포의 오공공 막 이래가지고 막 한 주에 백 장씩 오 주를 이렇게 오백 장 그리는 뭐 이런 무식하게 많이 그리게 시키는 그런 것들이 있는데 왜 시키는지 알 것 같아요. 그러니까 한번 하고 나면은 한 단계 확 크거든요. 많이 관찰하고 많이 그리고 그거밖에 답이 없네요. 네. 아, 독립출판하게 된 계기나 동기. 되게 처음 시작은 제가 졸업작품을 그림책을 냈었어요. 근데 그 그림책을 전시를 하는 와중에 감사하게도 몇 분이 어, 이거 판매 안 해요? 라고 물어봤어요. <laughs> 그래서 당장 저는 이거를 만약에 출판사를 껴서 하면 한 일 년만 기다려주세요. 이렇게 하기가 <laughs> 좀 그렇잖아요. 그래서 바로 이제 생산을 해서 판매를 했던 게 시작이었어요. 네, 이따 활동하면서도 돌아다니면서 질문 많이 할 수 있으니까요. 쉬는 시간 갖고 웹툰 워크숍을 같이 해봅시다. 재밌겠다. 그러면 조금 일찍 쉬는 시간 가질까요? 네, 좋아요. 쉬고 오세요. 안녕. <laughs>